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신 모든 분들께 평안을 전합니다. 아침은 참으로 특별한 시간입니다. 하루의 시작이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는 순간이지요. 이런 소중한 아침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채우고 하루를 시작한다면 그 하루가 얼마나 복된 하루가 될까요? 오늘은 아침에 묵상하기 좋은 성경 구절들을 차근차근 살펴보면서 그 말씀들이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주는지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사 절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리로다. 이 구절은 정말 아름다운 아침 인사말 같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오늘이라는 이 하루는 우연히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선물과도 같은 하루입니다. 어떤 날은 몸이 아프거나 마음이 무거울 수도 있겠지요. 그럴 때일수록 이 말씀을 더욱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하루에는 분명히 특별한 의미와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이지요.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이십삼 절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가슴이 따뜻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매일 아침마다 새롭게 우리에게 임한다는 말씀입니다. 마치 아침 해가 매일 새롭게 떠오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도 매일 새롭게 우리를 찾아오는 것이지요. 어제 실수한 일이 있으셨나요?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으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은 아침마다 새롭게 우리를 덮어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실하심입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오 편 삼 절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다윗 왕이 남긴 이 고백은 우리에게 아침 기도의 중요성을 일깨워 줍니다. 하루 중 가장 조용하고 평온한 아침 시간, 이때가 바로 하나님과 대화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이 아닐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 인사드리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루를 복되게 시작하는 비결입니다. 복잡한 기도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간단한 인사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잠언 이십칠 장 십사 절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그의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 같이 여기게 되느니라. 이 구절은 조금 재미있는 말씀입니다. 너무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축복한다면 오히려 민폐가 될 수 있다는 뜻이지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아침 시간의 소중함과 조용함을 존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침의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조용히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런 평온한 시간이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평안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시편 구십 편 십사 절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종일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모세가 기록한 이 시편은 아침에 받는 하나님의 사랑이 온 하루를 지배한다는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아침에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받아들인 사람은 하루 종일 그 기쁨과 평안 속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혹시 요즘 마음이 허전하거나 기쁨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침 시간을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해 조금 더 할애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마음이 가득 채워지면 그 하루가 얼마나 다르게 느껴지는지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 장 사 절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는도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예언한 구절이기도 하지만 우리 모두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침마다 우리를 깨우치시고 그날 필요한 지혜와 말씀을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것을 배우기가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침마다 새로운 깨달음과 지혜를 주십니다. 성경을 읽으시면서 아, 이런 뜻이었구나 하고 새롭게 깨달으시는 경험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침의 선물인 것이지요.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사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라. 우리 주님께서도 새벽 기도를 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아침마다 아버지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셨다면 하물며 우리는 얼마나 더 이런 시간이 필요하겠습니까? 새벽 기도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꼭 새벽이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루 중 가장 조용하고 평안한 시간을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 구별해 드리는 것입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팔 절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들려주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다윗의 이 기도는 아침에 드리기에 참 좋은 기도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고 그 사랑 안에서 하루의 길을 인도받기를 구하는 기도이지요. 인생을 살다 보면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나 가족 문제로 마음이 무거워질 때가 있지요. 그럴 때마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 우리의 하루를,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전도서 십일 장 육 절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이 말씀은 아침의 소중함과 함께 부지런함의 중요성을 가르쳐 줍니다. 아침에 좋은 일을 시작하고 하루 종일 선한 일을 계속하라는 뜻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작은 일이라도 좋으니 매일 아침 무언가 의미 있는 일을 시작해보세요. 가족을 위한 기도, 이웃을 위한 작은 배려, 교회를 위한 봉사 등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걱정이 많으신 분들에게 특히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온갖 걱정이 몰려올 때가 있지요. 건강 걱정, 자녀들 걱정, 경제적인 걱정 등등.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만 충실히 살면 된다고요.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해도 된다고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아침을 시작하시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날마다라는 표현이 참 의미심장합니다. 신앙생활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새롭게 결단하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침마다 오늘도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지요. 십자가를 진다는 것이 무겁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주님과 함께 지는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리 무겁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지고 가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라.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침 해가 어둠을 몰아내고 세상을 밝게 비추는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어둠을 몰아내시고 희망의 빛을 비춰주시는 분입니다. 혹시 지금 어둠 속에서 방황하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이 말씀을 붙들어 보세요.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의 어둠 속에 빛이 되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침마다 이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춰달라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말씀은 큰 위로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아침에 하루의 필요들을 생각하며 걱정이 앞설 때가 있지요. 그럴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우리의 필요를 더 잘 아시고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은 정말 놀라운 약속입니다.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모두 합쳐져서 선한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약속입니다. 어제 속상한 일이 있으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 일마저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유익하도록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아침을 시작하시면 어떤 일이 생겨도 평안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약해지고 기력도 떨어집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요. 하지만 바울 사도는 말합니다. 겉사람은 늙어가지만 속사람은 오히려 날로 새로워진다고요. 영적으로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성숙해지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고 신앙이 더욱 견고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크리스천의 특권입니다.
몸은 늙어도 영혼은 날로 젊어지는 것이지요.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십이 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약속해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보내서라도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약속이지요. 아침에 집을 나서면서 교통사고나 각종 사고를 걱정하실 때가 있지요. 그럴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우리와 함께 다니며 우리를 지켜주고 있다는 사실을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시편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말씀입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설명해주는 아름다운 시편이지요. 목자는 양들을 먹이고 인도하고 보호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를 먹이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이런 하나님이 계시니 우리에게 부족함이 있을 리 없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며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나이가 들면서 기력이 떨어지는 것을 느끼실 때가 많으실 텐데 이 말씀은 그런 분들에게 특별한 위로가 됩니다. 육체적 힘은 약해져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에게는 영적인 새 힘이 공급된다는 약속입니다. 아침마다 하나님께 새 힘을 구해보세요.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을 주세요 라고 기도해 보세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필요한 힘을 주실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는 다릅니다. 세상의 평안은 조건부이고 일시적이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무조건적이고 영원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마음이 불안하고 걱정이 많으실 때 이 말씀을 읽어보세요. 예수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마음에 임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한 일을 계속하다 보면 때로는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특히 그 결과가 바로 보이지 않을 때는 더욱 그렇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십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때가 되어 좋은 결과를 거둘 것이라고요. 오늘도 작은 선한 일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각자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를 위해 특별한 선한 일들을 미리 준비해 놓으셨다고 하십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할 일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러분을 통해 하시고자 하는 선한 일들이 있으십니다. 아침마다 하나님, 오늘 저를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 보여주세요 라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많은 성경 구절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든 말씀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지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아침은 정말 소중한 시간입니다. 하루 중 마음이 가장 깨끗하고 조용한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하루가 얼마나 다르게 흘러가는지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경 말씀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정보가 아니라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매일 아침 이 중에서 한 구절씩이라도 마음에 새기고 하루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